유행 타지 않고 시대에 구애받지 않는 게 뭘까 하는 100년 전 사진인데 지금 봐도 멋있어요. 이거 하나로 <laughs> 진짜 한 편 가버릴 것 같아요. 그분의 작품 무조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 이건 맞춰야 되겠다.
음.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불의 전차라는 영화를 봤어요. 이것도 영국식 스타일의 특징입니다. 이건 더블알의 자켓이랑 베스트를 왜 입냐, 이 스타일이 훨씬 더 클래식하다. 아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키타카입니다. 지난번 옷장 공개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후원까지 보내주신 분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의 옷장을 보고 재밌게 봐주실 줄 몰라가지고 사실 1탄으로 끝날까 생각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2탄을 안 할 수가 없죠.
<laughs> 그니까.
지난번에 캐주얼 룩이었지만 이번에는 조금 포멀 룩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 3시간 갈 겁니다. 영상이 3시간 갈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네.
<laughs> 사실 지금 거의 12시예요.
아, 네. 그래서 그렇지.
근데 그게 티가 안 나는 텐션으로 해야죠.
좀 야행성이어가지고 너무 야행. 다시 한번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 빠방 포멀 룩이라고 관심이 없다고 나가지 마시고요.
우,
계절상 여름이나 봄 쪽을 보여드릴까 했는데 안 그래도 겨울 게 또 많다 보니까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시기 상관없이 해볼게요.
음, 어, 음,
네. 일단 여기가 겨울, 이쪽 여름, 그리고 이 끝에는 이제 넥타이 같은 거를 하고 있고.
아,
자, 첫 번째, 개인적으로 굉장히 인상 깊은 수트라고 하면 좀 이거거든요.
음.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처음으로 맞춤으로 의뢰를 해가지고 제작된 그런 수트입니다. 근데 걸 데가 있어야 되겠다 이거.
뭐 옷걸이 가져올래?
아, 가져올게요. 네. 자, 이거 옷걸이 가져왔고요.
네.
좁은 옷방에서 <laughs> 열심히 하려니까 되게 쉽지가 않네요.
네.
이게 해리스 트위드라는 원단을 가지고 만들어진 수트예요. 해리스 트위드 창립 100주년 기념을 해서 이제 그 해에 만든 해리스 트위드여가지고 그 해만 로고가 조금 다릅니다.
음, 대박.
노린 건 아닌데 그 우연히 올해가 100주년이어가지고 로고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이러더라고요.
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싶어가지고 이거는 대학교 아마 2학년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뭔가 그 유행을 타지 않는 게 뭘까, 그 시대에 구애받지 않는 거는 뭘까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오, 음, <gasps>
아 조금 약간 심오한 약간 깊은 얘기는 괜찮아? 나름 여러 가지 정보를 찾으면서 아 어떤 게 뭐 멋일까 이렇게 여러 가지 보다가 유행을 타지 않고 시대에 구애받지 않는 게 뭘까 하는 클래식 스타일이 되는 거지.
음, 음,
점점 찾으면 찾을수록 이제 클래식 스타일을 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수트는 빼놓을 수 없는 거고 그것이야말로 클래식이니까.
음,
기성복 수트도 멋있지만 아 이건 맞춰야 되겠다.
오,
한 번은 자기 몸에 딱 맞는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거를 맞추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뭔가 모르겠지만 그 마음이 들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엄청 비싼 걸 못 해가지고 대학교 근처에 있던 그 맞춤집 가가지고 다짜고짜 가가지고 그냥 맞추고 싶다고.
음, 음,
근데 그때는 수트의 전신 수트가 아니라 사실 자켓이랑 베스트를 그 맞춤으로 했어.
음.
바지는 사실 따로 만든 거야 나중에.
아, 하나같이 잘했다.
그래서 그것도 얘기가 있어요. 원단을 고르다가 그 트위드의 그 소재감이라든지 원단감이라든지 되게 멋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한참 약간 클래식 쪽을 찾다 보니까 아, 이거 영국의 기원이 있다, 좀 근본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가지고 그때 대학생 때 그러다 보니까 영국의 컨트리 젠틀맨의 기본의 아이템이라면 트위드 이다 보니까 트위드로 한번 이 자켓이나 이거 해야 되겠다 해서 만든 게 이거예요. 네, 얘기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이게 길어질 수밖에 없어 이게.
사연이 있으니까.
사연이 있으니까. 이거에다가 청바지 매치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믹스 매치라고 볼 수 있지. 브리티시랑 아메리칸을 믹스한 약간 그런 스타일로 학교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때 넥타이도 하고 있고.
근데 21살이었지.
스물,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거의 몇 년 입고 있는 거야 이거?
그러게 14년?
그때는 비싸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지만 뒤돌아봤을 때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였어?
그때 두 개로 한 5만 원 정도 샀던 것 같은데? 근데 대학생 때 5만 원을 옷에다 쓴다는 게 후덜덜이지.
그니까.
그때 도착했을 때 그 느낌, 이제 그 뭔가 감동 아직도 생각해.
어, 어떡해.
그렇게 두 개로 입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이거는 3piece로 입고 싶다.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 바지를 보여드릴게요. 바지를 이렇게 생겼고, 예, 좀 와이드한 느낌으로 트위드, 해리스 트위드지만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너무 빈티지 해리스 트위드처럼 이렇게 빳빳하지 않고 이런 느낌의 소재감이고, 클래식 스타일을 추구하다 보면은 도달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인물이라고 해야 되나?
음,
무조건 알게 되는 인물이 있어요. 그게 윈저공입니다.
음.
네, 영국의 기원을 찾다가 클래식 스타일의 기원을 찾다가 여러 가지 하다가 거슬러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윈저공으로 도달을 하게 되는데, 클래식 패션계에서는 아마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죠.
오, 음, 음.
네, 역사상 그 댄디즘의 top 3 중에 들어갈 거예요 아마. 그 사람 보고 와, 이 사람은 조금 보통이 아니다. 대학생 때 그걸 보고 뭐 학교 수업 몸에 머리 안 들어가. 윈저공 생각이 나 계속. <laughs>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도 윈저공 사진 계속 찾고 막 보고 막 그러다가 100년 전 사진인데 지금 봐도 멋있어요.
대박. 오,
확실하게 이게 증명하고 있잖아. 시대와 유행에 타지 않는, 구애받지 않는 그 클래식한 멋이 거기에 있다.
음, 음,
그걸 제가 느껴가지고 아, 그러면 이 사람이랑 비슷한 그런 스타일로 바지는 맞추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 두 개는 맞춤이었지만 패턴 오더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bespoke는 아니었거든.
음, 음, 음,
bespoke는 완전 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해갖고 하는 건데, 패턴 오더는 원래 있는 스타일을 사이즈만 맞춰서 만들어주는 그런 스타일이었단 말이지.
음,
근데 이거는 bespoke로 좀 하고 싶다. bespoke는 원단부터 제작까지 패턴 뭐 어쨌든 다 싹 다 맞춤으로 아까 꼼꼼하게 해주는 그런 걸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거랑 다른 샵에 가가지고 윈저공의 책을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오, 어, 어, 어,
근데 이 두 원단이랑 똑같은 걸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응, 응,
그래도 사장님이 아주 그 60대 사장님이셨는데 원단 있을까? 막 이러면서 그 원단이 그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그런 그 테일러 샵이었거든.
응.
그래서 어디 있지? 막 이렇게 찾다가 어 있네 해갖고 똑같은 게
대박.
이거를 자켓이랑 이거 똑같은 게 있는 거지.
다행이다. 어, 오, 어,
속으로 아, 박수. 그래서 이제 똑같은 그 윈저공 스타일로 아마 사진이 그때 사진이 띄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찾을 수 있으면 띄울게요.
응,
그 사장님이랑 같이 사진 보면서 이거는 몇 센치고 이거는 몇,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제작된 3piece 수트입니다.
오,
아, 얘기가 길어지죠?
역사가 길어요.
네, 나름 좀 마음이 가는 그런 옷이긴 합니다.
음,
정말 많이 활용했어요. 뭐 해외 어디 갈 때는 무조건 될 것 같고 이 색감도 그렇고 되게 클래식한 스타일 내기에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좋아합니다. 자, 다음으로 갈까요?
자,
와, 진짜 길어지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laughs> 이거 괜찮은 거야? 자, 다음 수트는 이 수트입니다. 오, 이 옷걸이에 있는 흰색은 이게 저 이케아에서 산 건데 껴가지고 옷걸이에 두께를 좀 두껍게 할 수 있어서 이거 괜찮아요.
오, 어, 응,
이 수트는 이건 나름 좀 완성도가 저 마음에 들어가지고 되게 마음이 가는 수트예요.
오, 응,
이것도 bespoke 맞춤 수트입니다.
음,
이것도 아까 바지를 맞춤 해주셨던 그 보스턴 테일러라는 그런 테일러 샵에서 제작된 수트입니다.
아,
이것도 트위드 수트예요. 해리스 트위드는 아니지만 트위드 수트인데 원단은 이제 포트 하딩이라고 해서 영국의 원단입니다.
음,
이것도 제가 돈을 모아가지고 그때가 24살이었습니다.
<gasps>
어때?
그쵸.
저는 사이에 껴가지고 얘기할게요. 근데 수트를 맞추고 싶은데 어떤 스타일로 맞출까? 그 아무래도 영국 브리티시 스타일로 좀 맞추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근데 그때 불의 전차라는 영화를 봤어요.
음,
그 영국에 실제로 있었던 그 올림픽 선수들의 이야기인데 거기서 약간 컨트리 젠틀맨들의 입는 그 수트 스타일이 나오는 거지.
음, 음,
트위드로 딱 3piece 입어가지고 아, 이거 트위드로 <laughs> 맞춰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것도 트위드지만 이것도 트위드 가야 되겠다 마음 먹고 그래서 원단은 결정되었고, 또 보드워크 엠파이어라는 드라마를 내가 봤었거든.
음, 음,
금주법 시대 때의 미국의 갱들의 그것도 아주 그냥 갱들이지만 악당들이지만 되게 화려하게 막 어떻게 보면 사치스럽게 그 입는 스타일로만 나온단 말이지.
음,
그것도 보다가 이게 또 아, 이 3piece 수트를 무조건 이제 해야 되겠다 <laughs> 약간 그런 생각도 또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맞춤 가가지고 만든 수트입니다.
어, 음,
그래서 이제 가가지고 컨트리 젠틀맨 트위드로 해달라. 원단이 쫙 있는 중에서 이제 뭘로 할까? 트위드라고 해도 굉장히 많거든.
어,
그래서 이거를 쫙 이렇게 막 그 스와치라고 해야 되나? 막 이런 원단이 이렇게 막 쫙 보고 막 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원단 이 천 조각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그 이미지를 해야 되잖아. 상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몇 번 거기 가서 원단만 고르려고 한 세네 번 갔던 것 같은데, 아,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음,
근데 이게 딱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laughs> 자, 죄송해요. 제가 흥분해버려가지고. <laughs> 소재감도 그렇지만 색감이 아주 오묘한 컬러감이에요.
음,
뭔가 얼핏 보면 약간 초록기도 있는 것 같으면서 파란기도 있고, 근데 사이에 체크 무늬로 레드 체크가 들어있습니다.
맞아, 맞아. 음,
어떻게 보면 특이한 색감인 거지. 그래서 이 색감에 좀 반해가지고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음,
근데 그때 그 샵에 이 원단이 없다는 거야.
어,
그게 어디 있는 거야? 영국에 있대.
그 원산지 일단 수입부터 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일단 원단이 오는 데까지 한 달 걸렸습니다.
어, 어, 와,
<laughs> 사이즈 재고 몇 달 후에 또 가봉이라는 게 있어요.
응,
한 뭐 50% 만든 채로 이제 다시 입어가지고 다시 체크하는 거지, 맞는지.
음, 음,
그것까지 포함해서 한 3달 이상 걸린 수트입니다. 뭐 3달이면 빠른 편이긴 하는데 그때 한 기억으로는 18만 원 정도로 구매 그 제작비?
어, 우와, 응,
비스포크 가격이 그 정도였거든. 근데 비스포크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원래는 30만 원 넘으니까.
음, 음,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해주셨는데 그래도 비싼 돈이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신경을 써서 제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포켓도 두 개, 티켓 포켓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체인지 포켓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이건 영국에서 마차를 옛날에 탔었잖아. 마차가 지나갈 때 또 이제 지금의 지하철 표처럼 이제 티켓을 끊는 데가 있었단 말이지.
어,
그래서 그 티켓을 여기다가 넣고 그랬다는 얘기도 있고, 혹은 또 영국에는 또 동전을 많이 씁니다.
음, 음,
네, 지금도 많이 써요.
음,
그 동전을 거스름돈 체인지를 여기다가 넣고 다녔다.
음, 음,
그래서 이 작은 포켓이 있는 게 영국 스타일의 특징입니다.
음,
이것도 조금 이제 slant라고 해서 조금 이제 포켓이 올라가 있죠.
음,
이거는 말 타면서도 주머니에 손 넣기 편하게끔 만들어진 디테일이에요. 이것도 영국식 스타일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해달라 이제 부탁을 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이 보세요, 이제 구멍 있죠.
음, 음,
사실 이거는 옛날에는 여기까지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그는 용인데, 그래서 지금은 뭐 안 쓰는 구멍이긴 한데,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 신사가 여기다 꽃을 꽂아가지고 다니는 게 있는데, 그 꽃꽂이용으로 뒤에 꽃을 여기다 꽂아가지고 여기다가 끼는 거지.
오, 어,
그 용으로 이 디테일이 있습니다.
대박.
딱 입었을 때 저는 좀 타이트하게 그 몸에 딱 핏되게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가봉 때 신경을 써서 제작을 했습니다.
응, 음,
그 베스트 같은 걸 봐도 사실 베스트는 미국 영국이고요.
음,
영국에서는 waistcoat라고 합니다. 웨이스트에 매는 코트, 웨이스트에 입는 코트.
음,
자켓은 뭐 어떻게 부르냐? 자켓은 코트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코트는 뭐냐?
그니까.
Overcoat, overcoat라고 부르는 거고 전통적으로.
아, 음,
근데 지금 되게 막 미국 문화도 가격이 들어가가지고 되게 다 통하긴 하지만 전통적으로 그렇게 부른다.
음, 음,
그리고 바지도 팬츠는 미국 영어고 trousers가 영국 영어입니다.
음,
이렇게 좀 다르긴 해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자켓은 자켓 포테이토라는 이제 음식이 있어요.
어,
그래서 자켓은 감자만 입는 거지 이런 조크도 약간 네.
<laughs> 어,
사실 조금 더 이 라펠의 위치가 조금 낮았어요.
음,
그걸 좀 더 올려달라. 격식 있게 좀 입고 싶어가지고 좀 위로 조금 더 잡아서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올렸고, 그리고 베스트도 라펠이 있게, 깃이 있게끔 해달라.
음, 음, 음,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게 있거든, 베스트에. 근데 있는 게 조금 더 클래식합니다.
음,
자켓을 벗었을 때도 조금 더 그 화려하고 멋진 스타일이 난다. 약간 그래서 좀 이게 이것도 주문을 했고, 버튼의 개수까지도 제가 몇 개를 해달라 얘기를 했고, 저는 수트 슬랙스는 무조건 서스펜더를 쓰거든요. 벨트 루프는 필요 없어서 벨트 루프는 이제 안 달았고, 이렇게 side adjust랑 이제 안에 서스펜더 버튼만 했고, 그리고 좀 더 하이 웨이스트로 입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좀 뒤에가 올라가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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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 클래식한 바지 같은 거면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음,
그래서 이게 엉덩이까지 덮어줘가지고 움직이기도 편하고 가동성이 좋아가지고 되게 좋아요. 어쨌든 그런 스타일로 해달라 이렇게 해갖고 만들었고, turn up한 카브라죠. 이걸로 5cm로 해달라.
음.
전화로 처음에 4cm로 했다가 아니다 해갖고 집에 가가지고 5cm로 해주세요 막 이렇게 막 급하게 변경해가지고 했던 그런 수트입니다. 이거 하나로 진짜 한 편 가버릴 것 같아갖고 진짜 얘기하고 싶은 게 많은데 그만해야 되겠다 이거.
그니까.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것도 리얼 버튼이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풀 수 있는, 이거는 비스포크의 어떻게 보면 디테일입니다. 기성 옷에는 많이 안 하는 디테일이죠. 전통적인 브리티시 스타일을 조금 나름의 감성을 넣어서 좀 만들었던 그런 수트입니다. 네. <laughs> 자, 다음은 이제 겨울 두 개밖에 안 했는데 수트 이제 1시간 찍었거든요.
네.
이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겨울 거는 조금 생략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자, 이제 여름, 좀 범 여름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기성 브랜드 쪽으로 가볼게요. 여름이면 린넨 수트가 좀 필수죠.
오,
이건 더블알엘 자켓이랑 팬츠 투피스 double breast 수트고요. 이건 다 린넨 소재예요. 좀 약간 주름 졌는데 이거는 린넨의 특성상 그런 거고, 네, 주름지 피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조금 안 하긴 했는데 <laughs> 그 라펠의 크기가 굉장히 크죠.
음, 네.
보세요. 이거 라펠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 다른 거랑 비교를 해보면, 이건 폴로 랄프로렌의 double breast 수트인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게 굉장히 크죠.
그렇네. 음, 음,
라펠의 크기 조금 차이만으로도 굉장히 이미지가 바뀝니다. 인상이 바뀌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뭔가 좀 더 위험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클래식하지만 되게 좀 박력이 있고 센 느낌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수트인데, 더블알엘은 아무래도 그런 클래식한 걸 되게 추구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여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멋있다.
bucket hat이랑 매치를 해가지고 네, 입었었습니다. 이거에 spectator shoes 딱 하면 아주 클래식하죠.
완성.
완성이죠. 이거는 60년대쯤에 빈티지 bucket hat이고, 아무래도 위아래 흰색이면 좀 부담스럽다, 약간 너무 튄다 그럴 때는 아래는 같은 린넨 소재지만 다른 색상으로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서 입었던 적도 있습니다.
음, 음,
같은 소재니까 되게 궁합이 좋아요.
어, 예쁘다.
여름 느낌도 나고, 이거는 폴로 랄프로렌 거. 아무래도 이게 라펠이 넓다 보니까 아래쪽도 넓은 통의 바지가 잘 어울려요.
어,
여기 얇은 거 가보면 조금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네, 이것도 턱이 두 개 있는 좀 와이드 슬랙스죠.
음, 음.
이렇게 매치를 하면 궁합이 좋습니다.
오. 자, 다음, 다음.
이거는 폴로 랄프로렌의 리넨 3piece 수트예요. 폴로 랄프로렌의 수트는 아무래도 조금 더 모던한, 더블알에 비하면 굉장히 모던한 편이지. 그 실루엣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건 서스펜더 버튼은 있어서 내가 더럽노? 아닌데? 원래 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건 턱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슬림한 쉐입으로 입는 그런 바지예요.
음.
제가 처음으로 이태리 피티 워모 갔을 때도 이렇게 입고 갔던 기억이 나요.
아.
아무래도 수트라는 거는 3piece를 입는 게 더블 브레스트 아니면 3piece가 이상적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베스트를 왜 입냐라는 건데, 원래 셔츠가 속옷이었기 때문에 그 속옷을 가리기 위한 용도. 그래서 자켓을 벗었을 때도 속옷이라는 셔츠를 최대한 가리기 위해 그 베스트를 이렇게 입었었던 거고, 그래서 서스펜더도 그 속옷 위에 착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보이면 안 되는 아이템이에요, 수트 입었을 때.
어. 음. 음.
근데 지금 패션이 돼버렸으니까 일부러 이렇게 보여서 보이게 하는 그런 스타일도 있지만 원래는 그런 거라는 거지.
음.
그 쇼츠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던 적이, 말한 적이 있는데, 바지를 입을 때 최대한 저는 서스펜더를 차서 바지는 입는 편입니다.
음.
특히 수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서스펜더를 쓰는 편인데, 그 이유가 그 서스펜더를 착용했을 때가 훨씬 더 그 예쁘게 실루엣을 낼 수가 있다.
음. 음.
균일하게 이렇게 잡아서 당겨주기 때문에 바지에 그 crease 앞주름이 예쁘게 이렇게 잡히는 거지.
음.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잘 쓰는 편이고, 벨트는 억지로 약간 조이는 거기 때문에 약간 실루엣도 약간 뭐 흐트러질 수도 있고 점점 내려올 수도 있고, 그래서 서스펜더를 좀 추천드리고, 서스펜더 중에서도 좀 종류가 있는데 전통적인 스타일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멍이 있고 고리에다가 하는 게 전통적인 스타일이고, 또 하나는 클립으로 이렇게 잡는 스타일인데 저는 그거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어. 음. 음.
아무래도 클립은 입다가 빠지기도 하고, 근데 빠지면서 여기 해질 수도 있고 원단이, 그리고 수트를 입을 때 금속이 보인다는 것 자체가 조금 클래식한 약간 느낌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음.
약간 그런 감이 있어가지고 전통적인 이 스타일이 훨씬 더 클래식하다.
어.
아무래도 수트를 입을 때는 신사들의 젠틀맨의 그 신사도에 있어서는 그 남자들이 해도 되는 금속 액세서리가 몇 가지가 이제 정해져 있어요.
어.
예를 들어 그 새끼손가락에 하는 링이라든지, 아니면 카라바라든지, 아니면 타이바라든지, 아니면 cuffs,
음. 음. 결혼 반지.
그리고 결혼 반지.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면 남자들이 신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금속 액세서리는 두세 개밖에 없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금속 빛나는 것들은 최대한 좀 줄이는 게 클래식한 스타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서스펜더 옆부분에 금속이 보이는 게 조금 저는 별로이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에 저는 하나도 없습니다. 뭐 그것도 하나의 스타일로 나쁘진 않은데 클래식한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이런 서스펜더를 추천드립니다. 수트 입을 때는 무조건 서스펜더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서스펜더 브랜드는 알버트 서스턴이라고 해가지고 영국의 전통적인 이름 서스펜더만 해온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네, 추천드립니다. 이거 세 개 다 네, 알버트 서스턴이에요. 네. 서스펜더 사실 좀 캐주얼한 거부터 포멀까지 여러 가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야 이거 진짜 괜찮을까 이번 편 이거?
오, 네.
자, 할 얘기가 많은데 시간이 없어요.
할 얘기가 많지.
근데 수트라면 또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넥타이잖아요.
네.
저 넥타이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어, 볼게요.
넥타이가 사실 이게 이거 말고도 다 포함하면 한 30개, 50개 있지 않을까?
우와, 우와.
넥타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많으면 많을수록 선택의 범위가 넓어서 좋죠.
음,
무조건 뭐 많으면 좋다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컬러가 있어야 착용할 때 여러 가지 매치를 할 수가 있다.
음,
근데 제가 그 중에서도 여행 갈 때나 해외 갈 때나 무조건 가져가는 그 넥타이 몇 개 있습니다.
음,
저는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색깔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보르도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색깔, 완전 쨍한 레드가 아닌 이런 와인 레드의 느낌?
음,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해외 갈 때 이제 이거 안 가져가면 좀 불안해요.
음,
근데 결국 한 번도 안 쓰고 돌아오긴 하는데 이런 것도 네, 비슷한 색깔 이렇게 가져가기도 하고 이런 것도 가져가긴 합니다.
음, 음,
수트의 원단이나 셔츠의 원단, 또한 handkerchief에 따라 넥타이를 바꿔서 이제 쓰기도 합니다. 이게 둘 다 폴로 랄프로렌이고 이건 더블알엘. 이거 되게 좀 활용도 높아서 많이 쓰고 있고 이런 색깔 되게 좋아요. 이것도 비슷한 색깔이죠. 근데 소재가 이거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음.
랄프로렌 퍼플 라벨 넥타이예요. 사실 넥타이의 원단감이 너무 고급스러우면 매치할 때 조금 어렵긴 합니다.
어,
셔츠랑 수트랑 맞아야 되는데 넥타이만 너무 고급스럽다. 그러면 이것만 붕 뜨는 느낌이 돼버려가지고 그런 것도 잘 계산해서 넥타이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폴로 랄프로렌은 넥타이 장사로 시작했던 것만큼 넥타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퍼플라벨 넥타이도 좋아하고 폴로 랄프로렌도 좋아하고, 아 그리고 또 이런 색깔, 이런 블루 계열의 넥타이도 저는 좋아합니다. 이거는 더블알엘이고 이거는 랄프로렌 퍼플라벨. 이것도 활용도가 좋습니다. 이 두 색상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저는 생각입니다.
음,
이거는 regimental tie라고 해가지고 이게 쇼츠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방향에 따라 영국식인지 미국식인지 다릅니다. 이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오, 네,
넥타이의 폭도 되게 중요하니까 또 넥타이는 다음 기회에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자, handkerchief. 이것도 수트 입을 때는 필수품이죠. 가슴 주머니에 넣는 이런 그 수건인데 이건 드렉스 이건 모르겠고 폴로 랄프로렌, 이거는 구제샵에서 샀던 거, 이거는 더블알엘, 이거는 플라이라는 브랜드, 이태리 브랜드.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것도 다양하게 색깔이 있으면 매치할 때 좋죠.
음,
넥타이가 저런 색깔 많은 만큼 이게 되게 활용도 높았고, 이건 대학생 때부터 쓰고 있어요.
음,
이것도 대학생 때부터 쓰고 있어요.
깨끗하다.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좋습니다.
음.
일단 그럼 마지막, 네, 마지막 한 수트.
자, 마지막!
여름이라면 아무래도 이 시어서커는 빼놓을 수가 없죠.
오,
둘 다 폴로 랄프로렌, 네, 시어서커 자켓이랑 수트예요. 이 시어서커라는 게 원단이 울퉁불퉁 해가지고 피부에 닿는 그게 면적이 그만큼 적어지니까 좀 시원하게 입을 수 있다. 그러니까 통기성이 좋게 입을 수 있다 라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필수로 입게 되는 그런 소재인데, 제가 원래는 자켓만 있었거든. 인터넷인가 어딘가에서 보다가 똑같이 생긴 거 있는 거야, 바지가.
오, 오,
태그에 있는 뭐 숫자라든지 뭐 그런 거 다 봐가지고 했더니 똑같은 제품이더라고.
오.
그래서 투피스 완성이 됐던 그런 수트예요. 근데 물론 아까 얘기했듯이 수트는 3piece로 입는 게 물론 더 멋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에는 좀 더 시원하게 그리고 좀 가벼운 느낌으로 투피스로 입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고 또 오히려 그게 더 보기에는 멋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파란색이다 보니까 셔츠 파란색으로 하고 뭐 바지는 파란색 입어도 되고 흰 바지 매치해도 되고, 블루 컬러의 시어서커 자켓 이거 있으면 굉장히 여름에 활용도 높아요.
음,
이것도 10년 이상 입고 있어요. 여름마다.
<gasps>
이거는 요즘 영입한 애여가지고 아직 많이 안 입고 있는데, 특히 시원한 느낌으로 입고 싶어지거든요, 여름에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파란색 약간 청량감 있게 막 입고 싶으니까 되게 많이 찾게 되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도 찾으신다면 이 파란색 일단 먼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폴로 랄프로렌이 많은 것 같은데, 랄프로렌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폴로 랄프로렌 설명회처럼 되고 있는데, 폴로 랄프로렌이 어떻게 보면은 클래식한 스타일의 대표적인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이긴 하죠. 그 클래식한 스타일을 다루는 브랜드가 몇 개 있죠. 뭐 브룩스 브라더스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전통적인 그런 브리티시 스타일의 뉘앙스를 가미해가지고 전개하는 브랜드는 사실 많이 없거든.
음.
저도 신기한데 사실 많이 없거든요.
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재미가 있고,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여름에는 네, 이 시어서커 필수로. 그리고 저라면 여기다가 이렇게 네, straw hat을 매치를 해도 좋지 않을까.
오, 멋있다. 음,
이건 60년대 빈티지 노브스라는 브랜드의 네, 파나마 hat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매치해도 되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홈은 이 boater hat 이렇게 좋죠.
오,
네, 이 boater hat도 배 타는 사람들이 썼던, 그래서 boater hat.
음,
배를 타도 물 젖어도 튼튼하게 물에 강하다.
오.
여름에는 굉장히 많이 옛날에는 사용을 했었다. 그런 모자입니다.
자,
자, 이렇게
근데 이번에도 생각했던 거 비해 엄청 못 보여드리지 않았어?
지난번에 캐주얼 옷보다 훨씬 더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사실 굉장히 좀 아쉽긴 해요.
음,
근데 하나 너무 길어져 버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어, 그러니까. 그럼 이번에도 또 원하신다면.
아, 네네.
네, 네.
제 이번에도 원하신다면 네, 뭐 댓글이나 뭐 의견도 더 네, 후원 같은 거 해주셔도 네, 저는 네, 감사하기도 하고요. 네, 아, 꼭 그런 하지 마요. 아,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세요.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여기로 갈지 구두까지 갈지.
네. 아, 네네, 그쵸, 그쵸. 아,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네.
아, 끝이. 이번에도 좀 여러분들의 또 뜨거운, 아, 네, 또 댓글 좀 달아주시면.
네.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것보다 좀 재밌게 봐주시고 정말 아쉽긴 하지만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사실 촬영 다 끝났는데 이제 이거는 좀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번외편인데, 수트 스타일이나 클래식 스타일을 할 때 제가 많이 참고했던 인물이 되게 많지만 그 중에서도 그 아까 얘기 나왔던 윈저공이랑 그리고 또 한 명 프레드 아스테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음. 음.
1930년대부터 50년대 할리우드의 그 뮤지컬 영화의 전성기를 만든 인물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런 영화 배우인데 탭댄스가 아주 어마무시하게 아주 그냥 진짜 이것만으로도 진짜 한 시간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정말 그분의 작품 춤 무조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 당시에 뮤지컬 배우들은 세 개가 필요했습니다.
음.
그 춤 실력, 노래 실력, 연기 실력. 이 세 개가 갖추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 대표 인물이 프레드 아스테어예요. 근데 그 프레드 아스테어는 그뿐만 아니라 패션 센스도 어마무시했습니다.
음.
그 패션 센스랑 그 동작 하나하나가 아주 젠틀하고 우아하고 gorgeous한, 엘레강스한 그런 인물로 아주 유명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윈저공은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스타일을 혁신적인 그런 자기만의 스타일로 변형시켜가지고 차려입은 사람이고, 그런 부분에서 배울 게 되게 많고, 프레드 아스테어는 특히 저는 색감을 쓰는 방식이라고 할까?
음.
그런 포인트 포인트에 쓰는 색감이라든지 입는 스타일 그런 게 굉장히 아주 멋집니다. 프레드 아스테어의 특히 그 바지 실루엣이라든지 바지 기장, 그렇게 춤을 춰도 흐트러지지 않는 그 수트의 스타일, 그 엘레강스한 몸짓, 동작, 조금씩 보이는 그런 스카프라든지 넥타이라든지 그 색감을 매치하는 방법 정말 감동적입니다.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이 인물의 얘기를 시작하면 이제 끝이 없어가지고 짧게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쿠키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네, 쿠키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